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코인 참견 시점의 코참시입니다. 자, 금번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원화 거래소 기준에 삼백오십만 원 선을 돌파하고 있는 알트코인의 대장주 이더리움에 대해서 주요한 이슈와 함께 방향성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영상 청취 이후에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지난 유월 이십이일 날 장중한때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저점이 과하게 떨어졌다는 인식과 함께 중동발 리스크도 해소가 되어지고 또 하반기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규제 완화에 따른 기대감도 반영이 되어지면서 이더리움이 조금씩 저점 자체를 높여가면서 이제 삼백육십만 원을 코앞에 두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금주는 미국 현지 시간 팔 일로 상호관세 유예 기간의 종료가 있는 날입니다. 아, 트럼프는 주요 교역국 가운데 어느 나라라고 좀 어, 이렇게 딱 직칭해서 밝히진 않았지만 주요 한 십오 개국, 최대한 십오 개국에 어떤 서한을 보낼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오는 팔월 일일부터 관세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을 경우에 상호관세 유예 기간 종료 이전에 주요 한 십오 개국에 서한을 보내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라고 좀 서한을 받게 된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물론 우리나라도 현재 정부 고위급이 방미를 통해서 상호관세와 관련된 유예 기간을 좀 더 연장을 하려고 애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은 확실하게 현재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상자산 시장 자체가 종목별로 좀 수급에 의해서 변동성을 키우는 종목도 있겠지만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된 코인들이 아직은 이렇다 할 강력한 변동성을 이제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상호관세 부과 서한을 받게 된다고 할지라도 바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므로 무역협의 이후에 완화된 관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현재 커 보여서 현재로서는 뚜렷한 팩트가 없이 이제 경계감이 가상자산 시장에 위축된 투자 심리를 반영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그래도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게 되면 오히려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저가 매수세가 좀 더 강도 있게 수급이 유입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문자 하나 정도는 참조를 좀 해보시면 현재 시가총액 비트코인과 일, 이 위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시총 상위권에 랭크된 코인들이 좀 저점 대비해서 조금씩 반등을 주면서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강력한 변동성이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개별 재료와 이슈를 보유한 코인들이 여전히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틈새 시장에서 수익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따라서 보시는 문자처럼 아래 번호로 문자로 여러분들이 삼 번 이렇게 보내주시게 되면 코참씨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코인의 종목과 간략한 가격과 또 코멘트를 달아서 이렇게 문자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아서 이 같은 코인에 대해서 어떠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보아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문자 남겨서 우리 고참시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 이더리움의 일봉 차트 좀 크게 놓고 봤을 때 상단 부분에 육십 일 이평선의 저항 자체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이 가격은 물론 이제 돌파가 되어지겠지만 돌파 이후에 상단 부분에 약 삼백오십구만 원부터 시작해서 삼백육십오만 원, 요 구간 정도에는 매물이 조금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매물 자체도 거래량 자체가 유월 정도처럼 좀 강하게 거래량 전대가 나오게 될 경우에 충분히 뚫어낼 수 있는 정도의 매물이니까 요 부분에 대한 저항 자체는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것인데, 물론 이제 삼백육십오만 원 선 정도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부터 좀 더 추가적으로 오름폭을 보여줄 때 좀 거래량 자체가 훨씬 더 증가가 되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월봉의 차트 사놓고 보더라도 이제 삼십 개월 선과 십사 개월 선의, 칠 개월 선의 저항을 좀 돌파해 놓고 있는데, 여전히 파란색 부분이 상단 부분이 십사 개월 선이죠. 아직까지도 월봉상의 이평선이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고, 이 가격대는 삼백팔십만 원 정도 초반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백육십오만 원 선 정도의 가격이 돌파가 되어졌을 때 요 삼백팔십오만 원 선을 뚫어낼 수 있는, 어, 이슈와 또 긍정적인 어떤 모멘텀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방향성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해 상반기 들어서 비티씨와 알트코인의 수익률의 격차 자체가 최대한 삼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확대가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. 하지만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만 원 선을 앞전에 두고 좀 등락을 보여주고 있듯이 이더리움도 좀 바닥을 좀 탈피해서 반등을 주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올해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상반기는 좀 약진이 좀 상당히 강했다. 알트코인과 비교해 봤을 때. 따라서 비트코인의 약진과 알트코인이 좀 침묵을 좀 보였다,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지만, 그래도 하반기 들어서 로빈후드가 이제 이더리움 레이어 투와 함께 협업해서 유럽에서 토큰화 서비스를 이제 증권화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등 이런 이슈도 좀 말씀드렸죠. 따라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백억 달러 정도 수준의 어떤 유입, 유동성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현재 높아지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해서 지난 주말에도 하루 만에 일억 사천팔백만 달러가 이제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에 유입이 되어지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긍정적인 전망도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코인의 대표적인 채굴 기업이 그동안 비트코인을 매집해왔던 이 비트마인이 결국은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서 매입을 한다라는 그런 어떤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고 난 다음에 무려 주가가 오 거래일 만에, 그죠? 삼백 삼천 퍼센트니까 거의 삼십 배 이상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이런 사례들을 우리가 놓고 보더라도 알트코인 대장주에 대한 이더리움에 대한 점진 수급 자체는 결국 알트코인의 오름폭을 좀 더 현재 대비 상향 쪽으로 전개시키는데 힘이 되어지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, 이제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씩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결국은 삼백팔십만 원 선을 좀 돌파를 하기 이전에 여기서 매물을 좀 소화하는 그런 과정 정도가 좀 나올 수 있겠지만, 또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저가 매수가 꾸준히 유입될 수 있으니까 이더리움에 대한 홀딩 전략과 오히려 삼백오십만 원 선부터 삼백사십만 원 요런 정도 구간이죠. 요런 정도 구간에서 좀 출렁거리게 되면 저가의 어떤 분할 매수의 관점도 어, 조정 이후에 반등을 감안해서 매수에 가담해 보시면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끝으로 문자 내역을 하나 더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제 매수와 관련된 코인에 대해서 전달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들 하시기 때문에 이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타이밍을 좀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이 exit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또 문자를 피드백을 드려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렸던 코인만큼은 여러분들이 매수 진입 이후에 매도를 어느 시점에서 적절하게 해갈지, 물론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판단해서 전체적인 강세장일 것이냐 아니면 약세장일 것이냐 아니면 시장의 주요한 고용 지표나 인플레이션 지표라든지 또 주요한 이슈가 있을 때 이런 부분들이 금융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들을 좀 판단하고 난 다음에 약간의 좀 편차를 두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exit의 가격대를 좀 설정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쉽게 생각해서 이 문자를 전달을 해드렸을 때 일 차, 이 차 매도가가 있으니까 이 차적인 매도가까지가 끼어지게 되면 좀 전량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좀 매도해서 현금화를 시켜놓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어떤 추천을 해드리는 종목 쪽으로 교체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이다 라는 부분이니까 현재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이외에 좀 선별적으로 수익을 좀 보아가면서 매수, 매도를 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삼 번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우리 고참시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보시기를 어, 당부드리겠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해주실 부분 자체는 역시 고참시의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더리움에 대한 어, 전략 자체는 여전히 좀 긍정적인 포지션 속에서 대응 이어가시길 당부드리겠고요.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